이제 우리 가족 소개를 해줄게, 바틀비. 우리 가족이 된 걸 축하해.
어떻게 요리하는지 진짜 알고 하는 거야?
앞치마 보세요.
작은 아빠, 여기는 바틀비예요.
안녕 바틀비, 만나서 반가워. 아, 잠깐만 바틀비, 나 지금 수영장으로 밀려가거든. 어, 에, 그럼 어,
여긴 내 사촌 동생 삭스야.
메리 크리스마스.
괜찮아, 삭스는 맨날 저렇게 해.
가자 머핀, 이러다가 늦을 수도 있겠어.
아, 아침 먼저 먹어야 돼요. 내 사촌 동생 머핀이야. 안녕 바틀비, 미안한데 이제 가봐야 돼서.
배가 곧 출발합니다.
아, 늦었어. 아, 안녕 얘들아. 립스틱, 립스틱 돌아가야 하잖아.
안내 말씀드립니다. 배가 출발합니다.
아, 안녕 얘들아. 아, 아.
오, 잘 탔어요.
선물 돌리기 놀이 시간이다.
만세!
좋아요. 여러분 잠깐만요. 제스퍼가 럭키 아빠 규칙대로 선물 돌리기 놀이를 또 하고 싶다고 그랬어요.
그건 내 규칙이 아니야.
어, 정말요?
그럼 재밌게 해볼까? 알았지?
좋아요.
그럼 시작!
어, 빙고 거다. 어... 괜찮아, 빙고. 계속 돌려. 아, 릴라 거다. 어, 괜찮아, 릴라. 아, 어, 이거 헬리콥터잖아.
우와, 거의 다 왔는데.
어, 빙고. 다음엔 받을 거야.
선물 돌리기 놀이 할까?
네! 럭키 아빠 규칙대로 할 거야.
만세!
방금 만세라고 했어?
어, 내가 탈래. 왜냐면 일꾼이 밀어주면 되니까 말이야.
뭐야?
네!
그 일꾼이 나야?
더 빨리!
네, 할머니.
왜 자꾸만 울퉁불퉁한 길로 가는 거지?
차도로 가면 안 돼요.
어른한테 말대답하는 거 아니야, 일꾼!
아유, 정말 투덜이 할머니군요.
멈춰! 멈추라고 했어!
네, 할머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응, 내가 지금 이 할머니 스쿠터 팔 건데 이거 사고 싶어. 어, 하, 빨리 결정하라고! <laughs> 그럼 이건 얼마예요?
할머니.
이봐 일꾼, 숫자 보라고 써있어.
어, 삼백 달러네요. 도린 할머니 이것보다 더 받아도 되는데? 구백 달러로 하죠.
알았어, 그럼 구백 달러. 지금 얼마 있는 거야, 리타?
뭐라고?
빨리 해! 나 엉덩이 아파.
동전 몇 갠지 세볼게. 하나, 둘. 어, 이거 예쁜데?
빨리!
아, 내 동전.
슈프림 피자 하나래. 알았어, 슈프림 피자. 고마워, 피자 동생.
우리 엄마가 피자 가게를 시작하셨어. 엄마가 열심히 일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휴가를 보내드리고 싶어.
우와, 이제 피자 배달을 엄청 빨리 할 수 있겠어. 아, 멈춰! 그냥 피자를 옮기는 중이야. 진흙을 새 자동차에 실을 순 없어. 뭐? 근데 왜? 왜냐면 이건 엄청 비싸니까. 어, 알았어. 이제 우리 어떡하지? 다른 놀이를 해야 할 것 같아.
음.
자동차로 무슨 놀이를 해? 머핀은 그냥 타면서 노는데. 좋아, 우리도 같이 할까? 발 깨끗이 해.
미안.
차에 진흙 묻으면 안 돼. 준비됐어. 근데 너무 빨리 운전하면.
어? 어, 진짜? 어, 하늘이 무너지겠네. 와우.
계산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잠시만요. 그럼 머핀이 원하는 거 이름을 알려줘. 아빠가 맞출게. 어, 뭘 써? 쓰는 새? 책? Book bird! Book chicken! 그거다! 아니야, 북 치킨 아니구나. 손, 손가락? Finger chicken? Chicken hand? Chicken hand 맞아? 아, 모르겠다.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처음 풀어봐.
죄송합니다, 손님. 저희 매장에 그런 상품은 없네요. 문 스프링클러가 뭔지 몰라서요.
아, 문 스프링클러는 됐고요. 다른 걸 찾아요. 머핀이 원하는 유니콘이 있는데 아이들이 뭔지 알거든요. 그걸 맞춰주시면 안 될까요?
직접 물어보시면 되잖아요.
그게요, 어, 알피, 언젠간 이해할 때가 올 거예요. 저 좀 도와주세요.
네, 한번 해볼게요.
고마워요, 알피. 얘들아, 액션! 보세요. 쓰고 있잖아요. 난 북 같은데 북으로 시작하는 이름이 없어요.
세계지도 퍼즐. 좋았어. 파란색 조각은 여기 있고 빨간색 조각은 여기에.
한 번에 해야 돼. 제발 똑바로 붙어라.
이걸 여기로 옮기고 조금만 더 누르면 될 것 같은데.
완성! 잠깐, 아니잖아. 조각 하나가 없어.
어, 그래. 뉴질랜드가 빠진 것 같네.
아, 하필이면.
괜찮아요. 빙고가 찾으면 돼요. 뉴질랜드야, 어디 숨었니? 뉴질랜드. 생각났다. 뉴질랜드 조각 찾는 포스터를 그려야겠어요. 완성!
뭐야, 그냥 마시잖아.
얘들아, 서둘러. 일 분 안에 모두 집에서 나가야 돼.
블루이도 할아버지 모자처럼 옆모습이 멋있는 모자 쓰고 가면 안 될까요?
그냥 가자, 블루이.
제발요.
알았어. 배지 하나 찾아와. 대신 서둘러.
죄송해요.
아,
롤러스케이트 탈 시간이야. 엄마, 도마뱀!
어, 미안. 이리 내려와.
이...
똑딱 멈춤. 오, 일 분 이내 잘했어요. 이제 출발해볼까나?
빙고는 롤러스케이트 신고 갈 거예요.
빙고, 그럴 시간 없어.
어...
아, 그래. 엄마가 신겨줄게.
아니요, 엄마는 시간 재주세요.
알았어. 준비 시작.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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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근데 말랑도마뱀 잡기 전에 갈 순 없어요.
어, 제발. 아, 엄마가 잡아줄 거니까 됐지?
배지 찾았어요.
잘했어. 블루이, 저기 가서 막대기 좀 찾아다 줄래? 그걸로 도마뱀을 잡을 거야.
네.
이렇게 줄을 돌리고 감고 돌리면... 아니 아니, 다시 해볼래.
여기 이것 좀 봐.
<clears throat> 옛날 옛적에 마을이 있었어요. 그 마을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맨발로 다녔어요.
아, 예!
유니코스, 동화책을 볼 수 없잖아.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아, 무슨 내용인지 까먹었네.
그렇게 책을 가리고 있으면 엄마가 이야기를 읽을 수가 없잖아.
그게 나랑 무슨 상관?
왜냐면 이야기가 재밌잖아.
내 얘기가 재밌어. 유니콘도 나온단 말이야. 이 얘기엔 유니콘이 안 나와. 마지막 부분도 별로야. 여왕이 어떻게 하냐 하면
아? 어떻게 끝나는지 말하면 안 돼.
왜 안 돼?
왜냐면 블루이는 아직 모르니까.
그게 나랑 뭔 상관?
유니코스, 내가 착한 유니코스로 만들어주려고 하잖아.
알아, 알아, 알아. 그럼 계속해, 밀리. 어떻게 끝나는지 말 안 할게.
아,
신발을 만들게 됐지.
유니코스!
유니코스!
<laughs>
어느 날 여왕님은 가마에서 내려서 산책을 하기로 했어요.
생각을 바꿨어. 어, 잠깐. 다시 바꿨어? 아니, 바꿨어. 아니, 오늘 말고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유니코스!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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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음식 주문을 하고 싶은데요.
할아버지, 레스토랑에 전화하시면 안 돼요.
뭐라고?
주문은 앱에서 하세요.
근데 메뉴가 없는데.
앱에 있어요.
어, 그래. 빅. 어, 그래. 어디 보자. 잠깐만. 무슨 음식 파는 레스토랑이지?
무슨 뜻이에요?
중국 음식이야, 이탈리아 음식이야?
뭐든지 다 돼요.
네, 피자 주문도 가능하고 브리토도 돼요.
부르터?
<laughs> 브리토.
브리토.
무엇이든 주문할 수 있어요.
어, 그래.
무엇이든 된다는 거지? 음, 뭘 먹을지 생각하는 게 더 어렵네. 어, 어, 미안 얘들아. 계산을 해야겠지? 삑!
메뉴 추천이 필요하세요, 할아버지?
아니, 내가 알 수 있어. 아, 그래. 삑! 커리맛 소시지 좋아.
커리맛 소시지! 왜? 근데 왜 커리맛 소시지예요?
음, 커리맛 소시지를 좋아하니까.
왜?
무엇이든 다 된다고 했는데.
좋아요. 커리맛 소시지.
거북이 친구야, 아직 여기 있구나. 비 맞지도 않았어.
자, 그럼 거북이 친구 점프할 준비됐으면 집으로 돌아가서 사랑스런 아내를 만나야 되겠지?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오! 와, 해냈어요.
와! 아우, 이런, 이제 그만 탈래.
<laughs> 아빠, 거북이 친구 이제 집으로 데려가면 안 돼요? 아마도 주인이 잊어버린 것 같아요.
어, 그럼 내일까지도 여기에 있으면 데려가도 돼.
좋아요.
근데 올바른 일인지는 모르겠네.
하룻밤만 더 거북이 친구야. 그럼 나랑 같이 집에 갈 수 있어. 음, 여기 뒤에 앉아있으면 더 편안할 거야. 음, 그리고 어, 신문 보고 싶으면 어, 이거 봐. 내일 또 만나.
준비 시작! <laughs>
흉내놀이가 뭐야? 재밌는 거야, 머핀. 우선 카드를 하나 뽑아.
근데 아무도 못 보게 해야 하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 그 다음 카드 그림을 보는 거야. 됐다, 외웠어. 무슨 그림 카드야?
안 돼, 머핀!
어,
카드 보고 싶어요.
어, 어, 안 돼. 착하지? 카드는 보는 게 아니란다. 블루이가 카드 그림을 흉내낼 거야.
뭘 흉내내는지 맞춰보자.
아우. 좋아요, 준비 시작.
시작!
어...
어.
독수리!
아니.
어, 그럼 칠면조 같은데?
비둘기!
다람쥐. 아니.
두루미!
코코닥!
삭스도 한번 맞춰볼까?
음... 오리!
맞았어.
Oh yeah!
Oh yeah! 잘했다, 빙고.
Oh yeah! 내 차례!
내가 먼저 할래. 아, 내 거야.
내 거야, 내가 할
머핀.
우리 머피는 빙고 다음에 하면 되잖아.
거야!
그럴게요, 할머니.
빙고 어서 해. 카드 뽑아봐.
그거 가지고 놀아도 돼요?
마음대로 하세요.
오, 이걸 바다라고 생각해.
응, 우린 물고기야.
언니가 엄마 물고기 할 거니까 빙고는 아기 물고기.
알았어.
뻑뻑뻑뻑뻑뻑뻑.
여기 설명서의 강아지는 바닥에 상자를 펴놓고 하라는데?
설명서에 강아지 말은 안 들어도 돼.
오, 저기에 육지가 있어.
와, 이제 개구리 놀이 하자.
그래, 개굴 강아지.
<laughs> 개굴 강아지.
빙고는 계속해서 아기 개굴 강아지 흉내 내는 거야.
음, 아니. 빙고 이제는 어린이 개굴 강아지 하고 싶어.
아, 알았어.
폴짝폴짝.
폴짝!
반짝이는 쪽이 위로 가야 하지 않을까?
아, 별로 상관없을 거야.
상관이 있을 것 같은데.
반짝반짝! 아, 이걸로 꼬리하면 될 것 같아.
어, 이제 도마뱀 놀이해.
도마뱀은 이렇게 해. 날름, 날름, 날름.
파리도 있을 거야. 내름 내름 내름.
들어옵니다. 다음 기차역은 엄마 오리 유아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차 출발합니다.
오, 안녕 멍멍아. 동화책 읽기 시간에 딱 맞춰왔네.
동화책 읽기, 동화책 읽기. 엄마 일 끝나고 나면 데리러 올게, 우리 아가. 엄마 한번 안아줘.
그리고 이 생쥐는 아주 특별한 집에서 살고 있었어요.
기차 도착합니다.
어느 날 생쥐가 밖에서 걷고 있는데 지금 배고파요, 곰돌이 아저씨?
기차 출발합니다.
오!
다음 기차역은 동물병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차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세리스.
안녕하세요, 글렌다 선생님. 오늘은 바쁜 날이 될 것 같아요. 호랑이가 한 마리, 그리고 스컹크는 여섯 마리나 있어요. 정말 많이 있죠? 어, 그리고 화난 곰돌이 한 마리도요.
아, 그러면 간지럽게 해주시면 돼요. 보세요. 간질간질. 쉽죠?
역시 척척박사 글렌다 선생님이네.
기차 들어옵니다.
오! 척척.
입술까지 파래졌어.
원래 제가 파란색이잖아요.
블루이, 아빠 니들이 스스로 밖으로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좀 도와주면 안 될까?
아직 안 끝났어요.
햄버거가 많이 남아서 다 팔아야 돼요.
에, 알았어요. 있는 거 다 살게요. 어우, 잘 먹었다. 어때? 햄버거 다 팔았지?
우와!
자, 이제 나가볼까?
좋아요.
아, 드디어.
돈은 내셔야죠.
돈?
얼마냐면요. 버거 백 개니까 뿍! 백 달러 되겠습니다, 손님.
돈이 하나도 없는데요?
돈이 없으면 어떡해요? 햄버거를 이렇게 많이 드셨는데요?
아, 돈이 없으니까 설거지라도 해서 갚아야지.
이 접시도 깨끗이 닦아주세요.
네, 사장님.
아직도 여기 있으면 어떡해?
아! 책임감 있는 애들로 키우려고 노력 중이야.
블루이 입술이 파래졌어.
블루이는 파랗잖아.
욕 좀 하게 뽑을 거야.
안 돼요!
또또또.
빙고, 아직도 다리가 아픈 거야?
어, 네.
아우, 이런. 저기 떨어진 솔방울 엄마 주려고 했는데.
어, 빙고가!
여기 빙고 언니 도와줘.
금방 갈게.
고마워, 빙고. 엄마가 솔방울 엄청 좋아해.
어...
이제 빙고 어부바 해도 돼요?
아직 아니야.
빙고 다리 아파서 더 못 걷겠단 말이에요.
저기 새다!
야! 거기 서지 못해. <laughs> 이 말썽꾸러기세요! 근데 빙고, 저기 숨어서 엄마 아빠 놀래키자.
알았어.
아, 평화롭게 걷기 너무 좋네.
아, 정말 평화로워.
으아!
어, 엄마 깜짝이야.
이 말썽꾸러기들!
어?
으아! 어딜 도망가?
응, 그렇게 하자.
아빠 길을 막고 있어요.
아, 다른 데 가서 만들면 안 돼. 크리켓 보고 있잖아.
안 돼요.
아, 그럼 어쩔 수 없지.
어, 이 쿠션 가져가도 되죠? 킴짐 화장실 만들 거예요.
우와, 우리 화장실도 만드는 거야?
당연하지.
오 미터 오십 센티미터네. 아, 이건 너무 작은데. 어?
엄마, 수건 수납장 조심하세요.
미안해.
잘 봐, 김짐. 여기가 새 화장실이야. 와, 고마워요. 근데 김짐 배고파요.
어, 맞아. 저녁 먹을 시간이야.
우리 어디에서 먹지?
방을 또 만들면 되잖아.
다 먹었어요, 엄마. 김짐 저녁을 다 먹었구나. 잘했어.
저기요, 피자 오븐이 어딨죠?
삼백 번 진열대 인조잔디 왼쪽에요. 플라밍고 있는 데까지 가지 마시고요.
카트다!
난 오븐 보러 갈게.
알았어. 우린 정원 소품 구경 가요. 타자, 얘들아. 응?
우와, 빙고, 우리 소꿉놀이 해볼까?
그래. 여긴 빙고 집 마당, 거긴 언니 마당.
와! 오, 여기 봐, 빙고. 언니 정원이 생겼어.
빙고도 생겼다.
이런 건 하나만 있어도 돼.
오, 빙고 여보야가 생겼어.
나는 없잖아. 나도 여보야 필요해.
그래, 그래. 여기 있어. 빙고랑 똑같지?
<laughs> 안녕, 여보나야.
안녕, 내 이름은 해코바야.
오, 안녕, 해코바. 내 이름은 제럴드야.
정원이나 좀 갖고 와볼까나. 촉촉촉, 촉촉촉촉, 촉촉촉촉.
잠깐만, 제럴드는 삽이 없잖아. 엄마, 빙고 남편이 제 거보다 좋아요.
우리 딸 이미 가진 걸로도 만족할 수 있어.
그치만 빙고가 더 좋은 걸 가졌으니까 그렇게 할 순 없어요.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설명할 시간 없어. 안전한 곳으로 가야 해. 블루이 아빠는 어떡해?
괜찮아. 이미 끝났어.
아! 이제 어떻게 하지?
자동차!
대체 빙고 왜 저러는 거야?
우주복만 입으면 빙고가 저래요.
동물 우주복을 입으면 동물처럼 변해버려.
정말?
어디로 간 거예요?
나도 모르겠어.
동물 우주복을 사준 거야?
이럴 줄 몰랐어요. 미안해요.
걱정 마세요. 자동차 안에 있으면 돼요.
그래, 자리 밑에 먹을 것이 가득 있어.
어, 여기 음악도 있으니까.
좋아요.
브랜디, 아까 무슨 말 하려던 것 같은데.
어, 음. 아! 도망가!
여기 창고 뒤에 숨으면 돼요.
이제 따돌린 것 같아.
브랜디 이모, 옷가게에 치타 우주복이 작은 것밖에 없었어요.
아, 잘 모르겠네, 블루이.
전화해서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
블루이.
아빠 보고 자기 비서하래요.
비서? 음, 그래 좋아. 비서 재밌겠다. 뭘 도와드릴까요, 팬티 원숭이 씨? 아, 그거요? 준비해드리죠. <laughs>
후회할 짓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아빠 뭐 하시는 거예요?
팬티 원숭이 씨가 뼈다귀 이불이 싫다고 바나나로 바꿔달래서.
누구 맘대로요? 이 침대 주인도 아니잖아요. 이건 제 거예요.
그건 옛날 얘기고 이제 팬티 원숭이 씨 거야. 안녕.
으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허리만 줄이면 잘 맞겠네요.
와, 그건 처튼이 양복이잖아요.
그 모자는 핑크 스파클 거고요.
팬티 원숭이 씨가 갖고 싶대.
아무리 갖고 싶다고 그냥 막 다 주시면 어떡해요?
나는 비서라 힘이 없어. 혹시 불만 있으면 팬티 원숭이 씨한테 따져.
내가 직접 말할게요. 이거 봐 원숭이, 이렇게 맘대로 할 거면 우리 중 누군가는 이 집에서 나가야 돼. 왜 우리가 나가야 해요?
마음은 아프지만 잘하셨습니다.
이건 너무 심하다고 생각 안 해? 애들인데 한 번만 봐주지.
과일.
그건 뱀이에요.
야! 저리로 가!
던져서 물고기.
던져서. 아,
괜찮아요? 물고기.
아, 알겠어.
우와, 잘했어요.
당근.
이거 좀 봐, 언니.
우쉬.
불이야.
어, 엉덩이 봐요.
어? 아, 뜨거! 내 엉덩이! 불 꺼, 불 꺼, 불 꺼! 아, 물고기다!
와! 물고기.
물고기.
콕콕콕.
접시.
고마워요. 여기 채소예요.
어, 고마워요. 바나나.
아!
샐러드를 빠뜨리면 안 돼요.
어우, 샐러드 정말 좋아요.
진짜 맛있어, 빙고!
아, 건강한 맛이야.
고마워요.
<laughs> 뭐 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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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인애플이야. 아니, 블루베리. 아니다, 블랙베리.
알았어. 빙고는 뭐 할래?
아빠 무슨 과일 좋아하세요?
바나나.
나는 바나나. <laughs>
바나나랑 블루베리 맛있겠다.
블랙베리요.
아, 블랙베리, 블랙베리 딱 좋아. 바나나랑 같이 믹서기에 갈자.
아빠, 싫어하는 과일은 뭐예요?
오, 멜론 제일 싫어. 으.
<laughs> 나 멜론 할래요.
그럼 빙고는 파리예요.
멜론 파리. 알겠어. 믹서기 뚜껑을 덮고 딸깍. 자, 믹서기 스위치를 지금 켠다.
벌써 다 갈렸네. 뚜껑 열고 맛이 어떤지 볼까? 아, 우와, 우와, 멜론 파리 주스 이상해. 우와.
또 해요, 주스!
아, 이제 그만. 오늘은 여기까지. 아빠 진짜 일하러 간다.
잠깐! 먹을 거 남았어요. 달걀! 달걀! 하나, 둘.
잠깐만.
그래, 짚고 넘어갈 게 있어.
잠깐만.
숨는 건 좋은데 전처럼 숨바꼭질하고 있다는 걸 깜빡하진 않겠지?
나 그런 적 없거든요.
그런 적
그런 적 있거든.
그런 적 있거든.
있거든.
알았어요, 알았어. 깜빡 안 할게요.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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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숨으세요. 하나,
으아!
아, 빙고! 숫자 시작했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빨리 꼭꼭 숨어야 돼.
한눈 팔지 않고 집중하기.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
다 숨은 거야? 찾는다. 보자, 다들 어디에 숨었을까요? 어? 테니스 공이네? 딱! 한눈 팔면 안 돼, 블루이. 음, 음, 여긴 아무도 없고요. 꼭꼭 잘 숨으셨네. 엄마, 아빠, 빙고. 앵무새 맥스!
빙고, 블루이, 아빠가 잡는다. 에? 어디 갔지? 분명 올라가는 거 봤는데. 아, 그 사이에 아래층으로 내려갔나?
왜 이렇게 조용하지? 잡힐 것 같으면 얼음해야겠다. 실로폰 줘봐, 빙고.
싫어, 이번에 빙고가 할래. 언니는 몇 번이나 얼음했잖아.
빙고, 빨리 줘!
여기 있지롱. 잡았다. <laughs> 이 녀석들 싸우느라 정신없었지? 얼음! <laughs> 얼음, 얼음, 얼음! <laughs> 내버려두자. 나중에 잡게. 아이고, 마당에 사는 꼬마 요정님께서 여긴 웬일이래? <laughs> 아, 여기 두니까 잘 어울리네. 어, 가만히 있어보자. 요정님 손에 분홍색 사인펜이 묻었잖아. 장난을 제대로 치셨구만. 호스를 가져와야겠다.
아빠, 응.